안녕하십니까, 건튜브입니다. 추석 연휴 잘 보내셨습니까? 저도 오늘 추석 마지막 연휴 마지막 날인데 저도 가족들과 맛있는 것도 먹고 푹 쉬고 오늘 운동하러 일찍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가슴 운동 할 차례인데 지금 제가 이제 bulk up을 슬슬 이제 진행하려고 하거든요. Bulk up 할 때는 저는 조금 중량을 좀 들려고 하는 편이에요. 그래야 운동 강도도 좋아지고. 그래서 오늘 가슴 운동을 진행해 볼 건데 제가 손목이 조금 안 좋아가지고 이거를 잘 조절하면서 오늘 한번 운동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세트 플라이로 먼저 가볼게요. 오케이. 어우, 너무 가벼운데? 웜업은 좀 가볍게. 저는 대부분 먼저 플라이를 하는 편이에요. 플라이를 하면서 이제 가슴 웜업 겸 스트레칭을 최대한 플라이 때 가져가려고 합니다. 중량을 올리는 팁, 그러니까 웜업 무게를 조금씩 늘려보세요. 내가 웜업 무게를 원래 30kg로 했다 그러면은 다음 가슴 운동 할 때는 35kg로 웜업을 시작해보고, 그 다음에 40kg로 웜업 시작해보고, 웜업 스타트 무게를 조금 조금씩 높게 설정을 하는 거야. 그러면은 자연스레 나의 그 top에 있는 무게도 최고 중량도 조금씩 올라갈 수가 있어. 그리고 에너지를 100% 쏟기보다는 메인 중량 치기 전에는 약간 70%의 힘으로, 70%의 힘으로 운동한다고 생각하고 메인 때 100% 쏟아붓는 거야. 아니 110%. 자세가 약간 망가지더라도 자극이 잘 걸려있기 때문에 다시 back off, 다시 무게를 살짝 줄여서 100%로 운동을 다시 해주는 거지. 자세랑 자극을 더 집중하면서. 웜업도 그냥 웜업만 할 게 아니고 가슴 스트레칭 하면서 부하를 좀 줘야 돼. 그래야 자극을 잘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부야! 힘을 다 쏟을 필요 없어요. 우와, 오케이. 자, 워킹 세트 끝났고 이제 메인으로 100kg로 해서 실패 지점까지 하면 됩니다. 추석 때 맛있는 거 많이 드셨겠지?
많이 드셨어요?
많이 먹었습니다, 저는. 근데 추석 보면 다 똑같다. 갈비찜, 양념게장, 잡채. 근데 왜 추석 때 양념게장을 왜 먹는 거지?
명절 참 좋죠. 명절 참 좋은데 자영업자들, 헬스장 운영하는 사람들에게는 좋지 않습니다. 9월달은 엄청 힘든 달이에요. 많이 찾아와 주셔야 됩니다. 더라이짐으로. 저희 더라이짐에 오시면 운동하기 좋아요. 정말 시원하고 층고도 높고 기구도 사실 부족함이 없습니다. 한번 와보세요. 진짜. 와서 불만 있으면은 저한테 말씀하세요. 자, top 세트. 여기서 힘을 쏟아 부어야 돼. 한번 스퀴즈 해주고. 자, 최고 중량으로 20개 했습니다. 이제 back-off 해서 무게 조금 낮추고 좀 더 천천히 자극을 한번 느껴볼게요. 90, 95.
웜업은 세트에 포함 안 시키는 거지.
보통 워킹 세트, top 세트, back-off해서 3세트만 한다 이렇게 말하는데, 사람들이 아, 나 가슴 10세트밖에 안 해 이렇게 해도 다 믿으시면 안 돼요. 웜업 세트가 거의 10세트는 있을 거야. 아예 5세트는. 웜업이라는 게 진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몸풀기가 아니에요. 가슴 운동하면 그 가슴에 긴장감도 불어넣고 이제 펌핑감도 유도해, 펌핑감도 불어넣는 게 웜업이야. 부이야. 이렇게 운동할 때 가슴이 아파야 돼. 가슴이 아팠어. 그러니까 보통 운동할 때 운동 부위가 막 근육이 아파야 돼요. 그래야 운동을 잘하는 거예요. 나 방금 플라이 할 때 가슴이 아팠어. 잘했, 좋았어. 자, 두 번째 운동 스미스 머신으로 운동 해볼 건데, 제가 이런 거 참 거슬리거든요. 10kg는 딱 여기 써야 돼. 2.5, 5 이렇게. 근데 2.5 막 맨 밑에 두고 막, 자, 인클라인 이런 게 있다고. 이런 게. 어? 이러면은 이게 걸리잖아요. 이게 이렇게. 알겠습니까? 갑니다. 아, 후. 자, 이게 웜업이었어요. 웜업. 이제 바로 본셋 100kg.
제가 좀 재미없긴 한데 이게 혼자 하는 게 쉬운 게 아니에요.
오늘 룩에 대해 얘기해 주세요.
오늘 룩 언더아머 세트. 언더아머 세트. 자, 가볼게요. 어우. 아. 와. 가슴 운동 중에서 진짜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포인트는 신장성 수축이라고 하죠. 이 스트레칭입니다. 스트레칭. 무게를 거머쥔 상태에서 최대한 요 가슴을 찢어줘야 돼. 최대한 늘려줘야 가슴 볼륨이 많이 좋아져요. 근데 가슴 스트레칭은 조금밖에 안 하면서 쥐어짜기만 잘 쥐어짜면은 가슴이 납작합니다. 그냥 이렇게 볼륨이 좋아지려면 스트레칭을 잘해야 돼. 쭉. 내가 느끼기엔 그래. 과학적인 건 아니지만 이제 무게를 저항을 받은 상태에서 최대한 이 가슴을 늘려주라는 거지. 그러니까 흉추를 최대한 들어줘야 돼. 이렇게 호흡 들이마셔서 복압 넣고 흉추를 열어야 돼. 흉추. 무겁습니다 이거. 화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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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제가 원래 가슴이 새 가슴이었어. 새 가슴. 어? 약점이었어. 약점. 요 많이 찌는 가슴을 많이 신장성 수축 많이 늘리기 시작한 후부터 볼륨이 좋아졌어. 가슴이. 첫 번째는 많이 늘려라. 두 번째는 흉추를 쓸 줄 알아야 돼. 이 두 가지만 하면 가슴 좋아져. 물론 나보다 더 좋으신 분들이 많지만 나보다 안 좋은 사람들을 얘기하는 거야. 저도 아직 아마추어라서 감히 이런 말을 하면 안 되겠지만 내가 프로라도 프로를 빨리 따라 이렇게 말해야 되는데 프로 따는 게 진짜 쉬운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 우리 헬스장은 IFBB 프로는 프리 패스로 이용 가능합니다. 만약에 여기 검단 신도시에 1일권이 뭐 해야 된다 하면 저희 헬스장 오십시오. IFBB 프로, 나바 프로는 프리 패스. 멋있지 않아? 대우를 해주는 거지. 나도 우리 드라이짐도 대우를 대신에 DM만 주고 오시면 돼, 나한테.
프로님이 여기서 유튜브 촬영한다고 하면?
아, 오케이. 다 오케이. 프리 패스라고 그냥 프로는. 선수 대우를 해주는 드라이짐.
세 번째 인클라인 덤벨 프레스로 할 건데 이미 뭐 웜업은 웜업대로 다 했고, 푸mping도 올 만큼 다 많이 왔기 때문에 메인으로 갑니다. 36kg로. 오늘 제가 힘이 좀 없습니다. <laughs> 힘이 있는 날이 많지 않아. 좋아. 허맨 맨. 덤벨로는 딱 3세트만 진행할 거야. 왔다며. 힘이 없네. 자, 세 번째 운동 끝났고 네 번째로 체스트 머신. 이 체스트 머신이 참 좋아. 늘렸다가 수축할 때 팔이 약간 안쪽으로 휘어지면서 그 다음에 가슴 안쪽까지 꽉 차게 힘을 줄 수가 있어. 아이, 아이, 아이. 우, 좋아. 추석 연휴 때 운동하면 경험치가 2배야. 그러니까 이때 운동하는 사람이 진짜 운동을 좋아하는 거지. 휴일날, 휴일에 운동한다? 그거는 이제 갑니다. 제가 손목이 여기 이 손목 안에 디스크가 약간 염증이 생긴 거라 압박을 받은 상태에서 회전할 때 이 디스크가 회전 역할을 하는데 프레스할 때 회전이 되면 아픈 거지. 그러니까 회전이 안 되게 잘 봐야 돼. 회전 손목을. 맛있구만. 그리고 저희 드라이짐에 아이언맥스 코리아 이제 프로틴에서 협찬을 해주셔가지고 저희 회원님들에게 맛을 보여드릴 계획입니다. 가실 때마다 아이언맥스 코리아를 세팅해 놓으시면 이제 집에 가실 때마다 한 잔씩 드시고 가시면 됩니다. 많이 찾아와 주셔야 됩니다. 드라이짐으로. 저희 드라이짐에 할인 코드도 또 있어요. 할인 코드 하면 10% 또 할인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네. 와서 불만 있으면은 저한테 말씀하세요. 그래서 저희 드라이짐 오시면 운동도 하고 프로틴도 공짜로 마시고.
오늘 가슴 운동 첫 번째 플라이, 두 번째 스미스 인클라인 벤치프레스, 세 번째 인클라인 덤벨 프레스, 네 번째 체스트 프레스. 그래서 총 4가지 종목으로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팔 운동을 마무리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10월에도 빨간 날이 3개나 있으니까 힘내시고 건튜브였습니다.